이 대한민국이 어떻게 세워졌고 어떻게 성장해왔고 그거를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보다 외국인들이 더 잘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외교관을 아주 부러운 눈으로 쳐다봅니다. 저는 마지막 근무지가 러시아였었는데요. 거기 푸틴 대통령도 이 박정희 대통령의 업적에 홀딱 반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그 경제를 우리가 건설할 수 있느냐, 그 참모들을 통해서 저하고 부지런히 접촉을 하게 했어요. 물론 거긴 지금 공산체제 거의 공산체 그대로 있으니까 잘 안 되지만은 이 후진국에 가든지 선진국에 가든지 화제가 온통 박정희 대통령의 그 업적입니다. 너무나 자랑스럽고 그렇게 왔는데 이게 오늘날 이거 웬일입니까? 이게 엉뚱한 놈이 나와가지고 강도가 우리 집안을 쳐들어와가지고 그냥 이 집안을 완전히 풍비박살 만드는 거 아닙니까?
완전 박살나지 뭐.
예, 우리 제가 존경하는 이인호 대사 여성 지도자, 그분이 작년 워싱턴 DC의 클럽에서 연설하면서 지금 대한민국은 이 공중 납치된 비행기와 같다. 그래서 이 우리가 여기서 이 해방되려면 이 조종실을 부수고 들어가 가지고 납치범들을 끌어내려서 새로운 조종사를 세워서 다시 돌아갈 수밖에 없다. 그런 비유를 하셨어요. 근데 미국의 양식 있는 사람들이 전부 일어서서 시대 박수를 쳤습니다. 근데 사실 이것이 오늘의 현실입니다. 작년 6월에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청와대 앞에서 그 텐트를 치시고 문재인 내려와라 이 고함을 치셨어요. 저는 그 우리 외교관, 전직 외교관 모임이라는 모임이 한 100여 명이 있습니다. 근데 자주 만나기도 하고 연락도 하고 금년에 벌써 7번 8번 성명을 내고 요는 문재인이 가지고 대한민국 망한다. 외교 안보적으로 망하면 대한민국 끝나는 거 아닙니까? 그런 메시지를 여러 번 냈는데 그 떡도 아닙니다. 그래서 그 6월달 그 목사님 계신 텐트를 우리가 찾아갔어요. 기억하시죠? 예. 그래서 우리가 그 모임의 연명으로 우리는 한기총 대표 전광훈 목사님의 이 목표에 전적으로 공감하고 지지한다. 이런 성명을 냈습니다. 예, 사실 그것이 많은 이 시민단체한테 전달이 됐고, 그때 김문수 지사님도 만나서 김문수 지사님하고 똑같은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이번에 이 정당을 만드시는 거, 그건 태극기 이 민심의 결국은 결론이에요. 그게 내가 보니까. 왜냐하면은 우리가 50만이 모이건 100만이 모이건 광화문에서 모여서 그 사람들이 정부를 만들 수 없잖아요. 청와대 물리적으로 들어가서 다 끌어낼 수 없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이러한 국민적인 총의를 대변하는 대표가 있어야 되고, 그 대표가 이 조직을 해서 그 뜻을 관철시키는 그 수단이 필요한데, 그럼 결국 결사체를 만드는 거, 대표자를 선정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자유통일당은 그건 당연한 귀결입니다. 그리고 저는 외교관으로서 그동안에 북한 핵 문제도 뛰어들어와서 해결하려고 노력을 했고, 그 교섭팀에서 단장도 여러 가지 했습니다만은, 북한 핵 문제도 그렇고 북한 인권 문제도 그렇고 지금 한반도 문제라는 것은 북한의 체제가 없어져야 해결됩니다. 안 그렇습니까? 네. 그래서 바로 북한의 체제를 해체하는 것이 이 대한민국을 건설하신 하나님의 뜻이고 이승만 박사의 생각이고, 그 이승만 박사의 생각을 그대로 이어받은 우리 전광훈 목사님의 뜻이고, 이번에 자유통일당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꿈꾸던 것은 대한민국의 자유통일을 이루고 이 한반도뿐만 아니라 저 만주까지, 저 연해주 소련까지, 중국 본토까지 이 기독교 신앙을 전파하고.